유대교도들 입장에서, 유대교도들 입장에서 바울을 보면 지금 바울은 배교자죠. 그냥 자기의 형제, 동족이기 이전에 유대교를 배반하고 자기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 불과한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유대인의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었던 사람이었다. 자신이 예전에는 그랬다. 또 이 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던 사람이었다. 이십이 장 사 절에. 이렇게 유대교에 열심히 있었던 그 바울이 지금은 어때요? 그냥 예수를 믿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예수를 전하고 그것도 가는 지역마다 특별히 유대인의 회당에서 예수를 전해서 유대인들이 많이 예수를 믿게 돼버린 거예요. 아니 자기 한 사람만 그냥 믿어도 우리가 참을 둥 말둥인데, 아니 다니면서 계속 예수를 전해가지고 유대인 가운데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지게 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대교인들 입장에서는 바울은 그냥 배교자, 가만 내버려둬서는 안 되는 사람이죠. 어, 배교자에 대해서, 배반하는 자에 대해서 유대교도들의 생각은 멸절이에요. 멸절. 죽이는 거예요. 돌로 쳐서 죽이든지 불에 태워서 죽이든지 죽여야지만이 그 배교한 자에 대한 징벌이 이루어지거든요. 어, 스바냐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그러니까 바울은 유대교에서는 배반한 자이기 때문에 멸절당해야 되는 사람으로 저들은 여긴 거죠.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따라다니면서 소동을 일으키고 바울을 결박해서 뭐 때리고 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오늘 막 이렇게 죽이기로 동맹까지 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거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울을 죽이고자 막 소동도 일으키고 온갖 혈안이 돼 있긴 하잖아요. 그런데 쉽게 바울을 죽이지를 못해요. 왜? 단지 그냥 바울이 유대인의 문제가 아니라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마음대로 바울을 처치할 수가 없어요. 죽일 수가 없어요.
바울이 이십이 장 이십오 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라는 것을 알리죠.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였습니다. 이 말은 바울의 아버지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조상적부터 아버지인지 그 할아버지인지 뭐 모르죠. 그런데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태어나자마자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예요. 어떻게 바울의 가문이 로마 유대인으로서 로마 시민권을 가졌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추측을 해요. 첫 번째는 그 다소시가 로마로 편입될 때에 그 도시에 있는, 지금 바울의 그 가문을 보면 좀 이렇게 똑똑한 가문에 속한 것처럼 보여지죠. 그 엘리트 계층을 이렇게 로마 시민으로 받아들여준 그런 케이스, 케이스일 수 있고, 또 하나는 바울의 그 아버지나 또 그 위에 조상 가운데 어떤 큰 공을 세워서 로마 시민권을 부여받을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세 번째 경우는 성경에 나와 있는 천부장처럼 바울의 아버지나 그 윗대에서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사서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질 수도 있어요. 어떤 것인지는 모릅니다만은 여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자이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사람들이, 특별히 유대인들이 로마 시민을 죽일 수 없는, 또 결박할 수 없는, 그래서 공회 앞에 서게 되고 이런 판결을 통해서 어떤 죄의 여부를 판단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천부장은 어떻습니까? 이십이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천부장이 바울의 결박을 풀어 유대교 공회에 서게 하죠. 단순히 그를 임의대로 죽이지 못하도록 공회에 서게 했고, 또 이십삼 장 십 절에도 보면 이제 바울이 공회에 서서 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앞에서 이렇게 그 이야기할 기회를 얻어서 이야기했잖아요. 그럴 때 특별히 사두개인들, 부활이 없고 영도 없고 막 이렇게 했던 그 사두개인들이 바울을 찢어 죽이려고 할 때에 군인들을 내려보내서 바울을 이렇게 영내로 안전하게 들여보내게 하죠. 천부장이.
그리고 오늘 이십삼 절에도 보면, 삼 절에도 보면 그 이하에 천부장이 백부장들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바울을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해서 뭐 보병, 또 기병, 창병, 또 짐승을 준비해서 바울을 안전하게 총독에게 보낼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된 거예요. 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천부장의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그거 말을 되게 잘해서 뭐 똑똑해 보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 로마 시민권을 가진 그 바울에 대해서 판결 없이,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뭐예요? 정치적인 판단, 판결, 법의 판결을 받을 권리가 바울에게는 있는 거예요. 로마 시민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부장이, 아니 여러분 이십삼 절, 사 절 말씀을 봐보세요. 바울 한 사람을 호송하기 위해서 그냥 두 사람이 양쪽에서 붙잡고 가도 누가 할 말이 없을 텐데 바울 한 사람을 호송하기 위해서 몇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동원을 시킵니까? 보병이 이백 명이고 기병이 칠십 명이고 창병이 이백 명이에요. 그리고 그것도 바울을 걸어서 끌고 가는 것도 아니고 짐승에 딱 안전하게 태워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호위해서 바울을 로마로 들어가도록 천부장이 이런 조치를 취한 거죠. 그러니까 천부장은 바울을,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을 법의 판결에 의해서 할 수 있도록, 물론, 물론 천부장이 이렇게 한 게 바울 그 한 사람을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뭐 때문에 한 겁니까? 자기 목숨 때문에 한 거예요, 천부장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가 그렇게 그 죽임을 당하면은 천부장으로서 자기가 책무를 다하지 못한 자기에게 책임이 돌아오니까 그런 거예요. 바울을 되게 위해서 뭐 천부장이 하나님을 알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미안하지만 우리 인간은 다 이기적이에요. 다 이기적이에요. 내게 해가 되면, 내 기분이 상하면, 내가 원치 않으면, 뭐 이런 것들이 다 내가 중심이 돼가지고 천부장이 이렇게 행하는 것은 결국 자기 목숨 부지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만, 만 바울을 하나님께서 지키실 수밖에 없는, 또 바울이 로마로 가야 할 그 이유가 명백하기 때문에 크게 보면 하나님의 주권하신 가운데 이루어진 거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한 것이 오늘 이십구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잖아요. 자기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이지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했다라고 이렇게 편지를 써서 바울을 로마로 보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바울이 로마로 가게 되는데, 바울이 로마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 십일 절에 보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담대해라. 밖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서로 분쟁이 일어나고 그러한 상황이에요. 이 모습을 상상을 해보십시오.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사람들이 소리소리 지르면서 죽여라 죽여라 막 하고 밤새도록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런 가운데 또 당연히 추측하건대 영내로 들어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바울이 또 어쩌면 옥에 갇혔을 때처럼 실라와 같이 찬양했겠죠. 그럴 때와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어쩌면 환상 중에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담대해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이렇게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한다 라고 환상 중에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이 로마에 가서, 즉 가이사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든지 혹은 로마로 가는 길에서든지 바울은 어때요? 죽을 수가 없어요. 죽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이미 바울을 로마 가이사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할 사람이라고 말씀하시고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죽어서도 안 되고 로마로 가는 길에서도 죽어서도 안 돼요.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울의 생명을 지키실 수밖에 없는 거죠. 천부장을 통해 바울이 유대인들의 손에 죽지 않도록 보호하신 것이라든지, 바울을 죽이기로 동맹한 자들, 먹지도 않고 우리가 꼭 바울을 죽이겠다 라고 계략을 꾸민 그런 사람들의 계략을 바울의 생질이 듣고 조카가 듣고 또 그것을 전하게 한 것이라든지, 뭐 우연히 된 것처럼 표현되지만 결코 우연이 아니라 사명을 가진 바울이 죽어서는 안 되니까, 로마에서 반드시 그 일을 해야 되니까 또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백부장들에게 명하죠. 보병, 기병, 창병 이렇게 해서 가이사로 잘 호송하게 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바울의 생명을 지키시기 위해 친히 이루신 일이시고, 또 바울이 생명, 그 생명을 잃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천부장이나 또 바울의 생질이나 또 천부장의 명을 받은 백부장과 그런 군사들이 바울을 보호하고 호송해서 그러한 일들을 행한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가이사 앞에 세워서 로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사역을 증언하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묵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역으로, 역으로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한 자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사명이라고 주셨어요. 그런 사명이라고 주셨는데 그것을 감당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감당할 때까지 고통스럽고 갈등이 있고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요? 저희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도 그런 분들이 지금도 이제 많지만 거의 오십 몇 세, 칠십 세, 육십 세가 돼가시는 저희 그 선배, 그러니까 동기인데 그렇게 연세가 있는 분들도 계셨어요. 신학대학원 다니고 안수받고 그러면 목회할 시간이 채 한 칠, 팔 년도 안 돼요. 오 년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시는 분들도 목사가 되기 위해서 와요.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자신들이 일찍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았는데 그렇게 못했다 라고 이야기하고 와요. 근데 하나같이 신학교에 들어오기 전까지 정말 고생고생은 다 하고 들어오더라고요. 일찍이 그렇게 사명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바울의 모습을 보면 사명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셔요. 정말 많은 상황과 환경과 형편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셔서 그들을 살리시거든요. 그러니까 역으로 보면 사명자가 죽지 않는다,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하신다 그러면 어때요? 그 사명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순종하기까지는 정말 어떻습니까? 입으로 차라리 아, 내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할 정도의 그, 그러한 고통과 어려움과 그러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한번 여러분들도 각각 자세히 천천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에 대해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지, 아니면 삥삥 돌려서 지금 계속 이렇게 불순종하고 있는지. 로마로 가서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그 사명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이렇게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결국 로마로 들어가게 하신 것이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 사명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말자. 우리는 늘 성령님이 우리 인생에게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연이라는 건 절대 없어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이루어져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지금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친히 일하고 계시는 것, 그것을 의식하며 살아야 돼요. 의식하며. 그래서 깨닫게 하시려고 상황과 환경, 형편을 도구로 쓰시기도 하시고 더 큰 은혜를, 능력을 주시려고 지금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사명을 감당하도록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자. 사명을 감당하도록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내 생각이 아니에요. 내 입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주관하셔요. 연약한 것도 갈등도 문제도 또 어쩌면 위로도 은혜도 형통도 하나님이 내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관하시는 상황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꼭 신뢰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 주시고 사명 주신 하나님만 의지하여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